와, 살려줘!
당신 바보예요?
잘 가.
근데 여기에서
아니.
아니, 그 뒤에서 때렸다 쳤다 해가지고.
뭐야, 잠깐만. 침대 부쉈어요?
네.
아니.
무섭죠, 당연히.
근데 여기에서 겜송님을 죽였어요.
와, 금이다! 금이다! 금이다. 좋아, 좋아, 좋아.
다검 있네?
근데 여기에서 겜송님을
당신 다검 두 개 남았, 두 개 있는데요?
아, 저 한 개 있어요. 한 개, 한 개라니까요.
인벤토리 보세요.
한 개잖아요.
뭐야, 아까 두 개 있었는데?
뭔 소리야. 오케이!
아, 상자에 있던 거야?
몰라?
상자에 있잖아요, 다검.
없잖아요.
봐보세요, 있잖아요. 아, 당신 거구나.
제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근데 여기 구운 양고기가 있는, 와! 스테이크다! 스테이크다! 고기 파티네, 완전 오늘. 어? 뭐라고요?
에휴, 씨. 되는 거 없네.
아, 이분이 다 강아지를 좋아하는.
아, 되는 거 없어, 씨.
아, 죽으셨네요.
렉 걸려.
오케이, 이제 철새시다, 나도. 아유, 감사합니다.
가세요, 가세요.
자, 이제 전세역전 됐죠?
끝났죠?
감히 나를 죽여?
끝났죠?
아.
아, 저기 여기 피디님 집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는 잡템 먹으세요.
네. 아, 잡템 남겨놨어요?
좀 있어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좀 필요한 것만 가져왔어요.
그러세요.
아, 우승자가 이름 정해져 있겠.
불쌍하다.
지금 피디님이 저한테 슬라임볼 두고 갔다고 막, 인성질을, 어?
아, 저는 가죽 모자 남기고 갔어요.
아니, 그거는
잡템도 있는데?
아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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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엔더맨.
당신은 나한테 무슨 슬라임볼을 줬으면서, 어?
아니, 그래도 가죽 모자가 어디에요? 방어구잖아요, 방어구 저는. 뭐야, 뭐야, 렉 걸린다. 안 때려줘. 잡았다. 와, 고기 감사합니다, 진짜.
그쵸?
아니요?
뭐, 그쵸?
너무,
다 두들겨 팼는데, 내가 당신은? 아, 근데 제가 1화 때, 아, 갑자기 용암이 빠졌어요. 갑자기 체력 쭉쭉 달더니.
아니, 지금 당신이 그게 할 말입니까?
제가
아, 뭔 할 말이에요.
그때보다 더 세지면, 그거, 템도 다 얻었으면서.
맞아요.
겜송님 그 죽은 용암을 발견했거든요, 아까?
아, 거기요? 제가 이미 다. 아유, 너무 센데? 나 이거.
아, 지금 겜성을 죽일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네. 근데 나도 못 죽일 것 같아.
아, 그, 검 만들고 그 곡괭이부터 만들어요.
꽤 있어요.
다곡이요.
다곡을 왜 만들어?
또 다이아 있다며요? 5개나 있다며요.
어쩌라고요.
그럼 만드세요, 그냥.
전 그냥 철로만 할 거예요.
겜송님, 제 집 어디 있는지 그냥 모르죠?
겜송님도.
저 이제 아는데요? 저쪽에 뒤에 있던데.
그러니까 내가 땅속에다 진짜 야, 지우라 했잖아.
아이, 뭐야, 아까.
철근 남겨두고 갔네.
저 어차피 다곡.
아니, 아까 위에다가 집을 지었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왜 위에다 집을 짓냐 했는데 뭐 갑자기 뭐 유리하대요. 뭐가 유리해.
그냥, 아!
아니, 그냥
이 사람 전략 알겠다! 그냥 활 만들고 위에서 쏘려 했네. 얍삽하게.
그래서 제가 그걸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있었잖아요. 살짝 벽이 이렇게 거기 사이에서 막 때리면서 하려 했던 건 같은데 그냥 지가 지블럭을 부숴버리면 어떡해.
아니에요, 또. 아니, 그냥 뭐 하는 거야? 왜 갑자기 집을 짓고 있어? 내가 옆에 있는데.
아, 이미 지어놨던
자, 지금 피디님,
지은.
여기 못
두고 갔네?
아, 필요 없어요, 그거.
장난하구만.
그냥 그쪽 집 앞에다가 그냥 설치해놓은 건데요?
버린 거예요, 그냥?
준 게 아닌데? 그냥 버린 건데.
이분 봐봐라.
뭐요? 뭐 2분 봐봐?
아니, 제가 그래도 좀 저의 전 얘기를 제대로 넘어갔구만.
뭐가?
저희 집에 아니다, 말하면 안 돼. 말하면
뭔 소리야?
저기까지 없을 것 같아요.
안 돼, 말하면 안 돼.
저 사람 머리에 지금 컨텐츠도 못 만드는데.
다리가 꼴뚜할 것 같아가지고.
PD야, 저게.
그러니까 피디가 무슨 일을 하네.
실 먹고.
하는 거, 일하는 거 있어요. 게임.
계속 먹고 싸고 먹고 싸고 그래요?
여기 마을 있다. 마을에서 좀, 야, 여기가 네가 묵었던 그 집이구만. 여기서 PD가 묵고 갔구만.
아, 이거.
저 마을 간 적 없는데?
그래요?
그때 같이 썼다 하지 않았어?
와, 진짜네. 가죽 있네. 가죽? 잠깐만, 가죽? 아, 가죽 필요하잖아요. 막 책 만들.
님 제 집 어디 있는지
아, 제가 잠깐 끊겨가지고. 마을을 좀 더 털어볼까? 지금 저 10분 남았거든요. 이제 다시 충전해야 돼요.
충전하고, 좀 찍으면서 충전하세요.
아니, 깨어나서 충전을 못해.
게임 나가면 있잖아요.
게임 나가면 보게 돼. 왜요?
당신이랑 저랑 동맹을 하는 거.
동맹하자니까요.
아니요, 동맹하면은
아니, 나 진짜 안 좋아요. 내 전재산 걸게. 내가 말하고 동맹 끊을게. 내가 말하고 끊을 거면. 내가 아예 그냥. 진짜 안 끊는다.
1분이나 걸렸어요.
어디 계세요?
세계 최강.
동맹
세계 최강, 세계 최강.
최강은 아니고. 세계 최강은 아니고.
동맹해볼래.
와, 살려줘! 아까 동맹했는데 그쪽이 나 무섭다고 나갔잖아.
무섭다고 나간 게 아니라 당신이 저를 버리고 떠났잖아요.
뭐라고?
당신이
아, 검, 아, 네, 익사한다!
뭐.
야, 다음 타겟 누구?
PD.
아, 렉 걸려! 거미야, 날지 마. 오케이! <laughs> 활 만들 수 있다.
좋겠다.
좋겠쥬. 야, 여기 평지 찾았는데 여기다 집 줘야겠다, 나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PD 집이랑 좀 가까워요.
아, 어디 계세요?
아, 그건 안 돼요. 저분이 잘 그렇더라고요.
안 털게 하면 되죠. 못 털게 하면 되지. 한 명이 지키면 되지, 집.
누가 지키세요?
어디 지켜요?
일단 그쪽 어디 있는지 좀.
저요? 저는 지금 여행을 떠나요.
그 뻥치려고.
저도 여행 떠납니다. 저는 여행 떠납니다.
아, 그래요?
저 다이아 좀 더 발견하고 싶어요.
제가 일단 집 지어놓을 테니까 그냥 올 거면 오세요. 아, 나 물양동이나 만들어야.
살려주세요.
누구 또 게임 시간 끝나려 하나 보네요.
살려주세요.
네?
저기요, 살려주세요.
저요.
그 계단식으로 내려가면
네, 잘해봐요.
무슨 아, 왜 저기다 죽어?
기가 죽었으면서.
그니까요, 저한테 좀 이상해요. 당신은 빨리
됐어. 끝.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아 좋아요.
이거는 진짜 집이 아니에요.
그냥
아, 끝났어요.
네. 왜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하는 것 같지?
몰라요.
살리기 싫어. 오, 오.
아, 털리기 싫어가지고 그런가?
아, 그런 거 있죠.
촉 해주고, 여기도 촉 해주고.
여기?
아, 보지 마시오. 보려 하는 것 같아.
내 템 어디 있니, 근데?
네,
저 내 템이 없거든요? 제 템이?
또도.
다음 주에 사진 찍어요.
내일이죠.
오, 저기 있다.
아, 내일 찍지.
네, 근데 저희는 주말에만 찍어요.
맞아요. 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차피 지금
그리고 방학인데 이거 안 돼가지고.
방학인데 지금 못 나가요. 저는 주말에 숙제 때문에.
숙제.
저도 숙제 때문에. 근데 어차피 밖에 나갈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자, 저희 집입니다.
아, 축하해요. 저 집들이 가는 거예요.
진짜. 네, 집 들어오세요.
오.
집들이.
선물은 없어요.
아, 제가 드릴게요.
선물 드리려고요?
집들이 선물 감사합니다. 집들이 해줘서 감사합니다로.
죽이는 거 아니죠?
뭐하다, 진짜.
오, 뭐야. 오, 엔더맨이다.
그래도 전재산 걸었으니까.
망했네.
그냥 리스폰 지역 설정.
전재산 얼마, 전재산 근데 몇십억 나와요?
아니, 안 한다고.
몇십억 하겠지.
몇십억이요?
어?
저, 이분,
제가 말하고 배신한다고요, 말하고. 그쪽 먼저 배신하면 근데
아, 저는,
어떡할 거죠? 그쪽 먼저 배신하면.
일단은 팀을 할 생각은 아직 없어요.
그럼 오지 마세요.
아니, 할 수가 있죠, 팀을. 아니, 손 아파.
쪘다고요, 사람.
아니, 당신도 지금 사람 제일 많이 죽인 게 당신이에요, 지금.
아니, 한 명밖에 안 죽였는데 제일 많이
게임을 많이 하나 잘해.
아니에요, 저 지금 카메라맨 한 명 죽었고.
죽인 거잖아요, 지금.
PD 2명
PD, 이거 다, 그저 사람 그러면은.
아, PD 한 번. 제 집이 없어요.
내 집은 해야지.
자, 한 번만 가볼게요. 집들이 갈게요, 집들이.
네, 그리고 제 거기 템들 조금 있을 거예요.
아, 그거 훔치라니까, 왜 그래.
일단 뭐 있는지 보고 좀 좋은 거 있어야 돼요.
훔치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아, 딱 봐도 저 사람 템 안에 있었다. 다이아 템 안에 들고 있다가 나갔다. 나가 있는 채로.
일단은 한번 가봐야지. 집들이 가는 거예요, 집들이.
양, 원컴.
왜 그러세요? 아, 등산 살 힘들게 하네?
빵빵빵빵빵빵.
여기 내 집인데?
아, 렉 걸려.
여기 내 집이다, 여기.
아, 이거 나 1등 못하겠는데, 이거?
이게 집이야?
만약에 이게야?
이게 집이야?
집이구나.
이런 게 아, 저거.
네, 아, 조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만들었던 거예요.
아니요, 제가
네.
아, 진짜 너무 심심하다. 이 넓은 평화에 나 혼자 있다니.
저거
저 있는데요?
아니, 그쪽은 뭐.
반대쪽으로 넘어가려고.
그쪽은
갈게요. 아, 배고프게 잘 됐구나.
그쪽이 원래 1편 처음 리스폰 지역인데.
아, 침대 하나 들고.
엔더 진주. 던져, 던져.
에너지를 뭐 하재요?
아니요. 그냥 일단 지옥문 만들어야 되는데, 나 이거.
겜송님네 집에다가 침대 설치하고 딱 하면.
같이 동맹해가지고 같이 자.
아니, 동생이. 일단 마이너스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 집에서 같이 뭐 하다가 여기는 불투정 될 것 같은데.
아니, 뭔 소리야. 그냥 여기는 저 사람 집, 편집자 집. 여긴 내 구역.
그럼
저 집, 당신 집에서 엄청 멀어요.
지금
레드스톤으로 이거를 표시를 해주자.
몇백 블록 가야 돼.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500블럭 정도 걸어야 1000블럭이야, 이거는 거의.
딱 되잖아. 봐봐.
근데 이거는 여기 들어오자마자 잘못해가지고 좀
딱 1당 1000블럭. 그래서
네? 자기가 여자인 걸 인정하는.
인정하는 시간.
성별의 비밀.
아.
그럼 본명 말해도 되는 건가?
예.
응?
그러면 오늘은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